용띠분들은 소금단지를 여기에 두면 로또 당첨운이 폭발합니다. 저는 다양한 영상에서 용띠분들에게 로또 당첨운을 높이는 방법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꼭 로또 당첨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확실한 횡재수, 금전운, 재물복을 높이는 방법이기 때문에 소개해드리는 것입니다. 모든 용띠분들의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고정 댓글을 참고하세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우리 일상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소금단지를 활용하는 방법을 최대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용띠분들에게 가장 좋지 않은 신살을 막을 수 있는 액막이 방위를 말씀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용띠분들은 소금단지를 어디에 두는 것이 금전운에 가장 좋을까요? 본격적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잠시 기적과도 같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이 모두 건강하며 대박 재물운이 들어올 것입니다. 또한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주시면 저도 여러분과 함께 소원과 건강, 행운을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모두에게 기적 같은 행운이 함께하고 간절한 소망들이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의 진심이 담긴 영상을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카톡에 보내놓으셔서 여러분의 소금단지를 자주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같이 행운이 찾아오기 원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함께 공유해 주세요. 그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먼저 왜 소금단지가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보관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금은 순수한 자연의 힘으로 만들어진 양의 에너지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닷물의 기운과 강렬한 태양의 기운, 그리고 바람의 기운을 모두 품고 있어서 집안팍의 음의 기운을 액막이 하는데 최고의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띠별로 가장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신살이 위치하는 방위에 이런 강렬한 양의 기운을 둔다면 자연히 치유가 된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소금은 바닷물에서 유래한 것으로 오랜 옛날부터 집안의 화를 막는 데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는 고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풍수적 비방으로 소금은 집안의 재난을 예방하고 화재를 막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아직도 단오날에 소금을 활용한 비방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단오는 일 년 중 양기가 가장 가득한 시기로 기운이 들떠 화재 발생 위험이 높습니다. 특히 모든 건물이 나무로 지어졌던 시절에는 화재에 더욱 민감해서 단오 때 소금단지를 땅에 묻는 의식을 행하였습니다. 불교 사찰에서는 최근에도 화마에서 도량을 보호하기 위해서 단오를 맞이하여 각 전각의 바다의 기운을 담은 소금단지를 매년 교체하고 항화마진언을 새긴 한지와 소금을 신도들에게 나누어주는 행사를 꾸준히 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회원가입 혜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라클 운세에 가입하시면 매주 제가 직접 분석한 그 주의 로또 번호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모든 분이 로또에 당첨될 수는 없지만 현실적으로 최대한 그 주의 기운이 좋은 숫자를 회원 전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그럼 어떤 소금단지를 사용하면 좋을까요? 보통 소금단지로 추천하는 것은 토의 기운, 즉 땅의 의미를 지닌 흙으로 만든 도자기입니다. 깨끗하고 바짝 마른 도자기에 소금을 넣고 이 소금이 흡수한 나쁜 기운이 다시 나가지 않도록 뚜껑을 꼭 닫아 두어야 합니다. 하지만 플라스틱이나 유리, 비닐팩 등 숨구멍이 없는 용기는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용기는 소금의 양의 기운이 활발히 활동할 수 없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소금단지의 역할은 소금이 나쁜 기운을 흡수하고 좋은 양의 기운을 돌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숨을 쉴 수 있는 도자기나 항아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단지는 너무 클 필요가 없으며 어른 한 손에 들어올 정도의 크기가 적당합니다. 소량의 소금으로도 충분한 양의 기운을 발산하기 때문에 그릇이 너무 크면 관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소금단지는 흙으로 만든 도자기나 항아리가 가장 좋고 크기는 작게 두 손에 쏙 들어오는 정도면 적당합니다. 기왕 액운을 막는다고 소금단지를 만드실 거면 한 오천 원 정도 하는 새로운 소금단지를 구매해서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화면 옆에 딱 좋은 사이즈의 항아리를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으로 어떤 소금을 사용하면 좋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풍수는 정성입니다. 소금하면 음식할 때 자주 사용하는 죽염이나 꽃소금, 혹은 요즘 많이 먹는 분홍소금이 생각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태양의 기운으로 만들어진 간수가 잘 빠진 천일염을 넣어야 합니다. 간수가 빠진 천일염은 소금의 기운이 잘 흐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소금이 좋다고 해서 항아리에 꾹꾹 눌러 담지 마십시오. 소금과 기운이 잘 순환하려면 너무 가득 차 있으면 안 됩니다. 기운이 움직일 공간이 없으면 소금의 효과를 제대로 발휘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항아리에 소금을 넣을 때는 천일염을 약 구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고 뚜껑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이로써 소금과 소금단지가 풍수적으로 제 역할을 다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금의 교체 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에도 잠깐 언급했지만 소금을 자주 갈아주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한국의 큰 사찰들도 일 년에 한 번 단오날에 크게 행사를 열어 소금단지를 교체하고 신도들에게 소금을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집안에 잘 모시고만 있으면 일 년에 한 번 단오에 소금을 교체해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다만 한 번씩 확인해 봤을 때 소금단지에 물기가 차 있거나 혹은 소금이 많이 굳어 있으면 나쁜 기운이 많이 들어왔다는 의미이니 싹 버리고 다시 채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교체한 소금은 멀쩡해 보여도 음식으로 사용하지 마시고 하수구나 변기물에 시원하게 버리시기 바랍니다.
액운을 담고 있는데 그것 다시 먹는 것은 몸에 더 좋지 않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띠별로 소금 단지를 두는 곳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용띠분들의 액운을 막아야 하는 방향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소금단지는 현관에 두는 것을 모든 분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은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은 집안의 모든 운이 들어오는 시작점으로 이곳에 소금 단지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현관은 밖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직접적으로 집으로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소금 단지가 나쁜 기운이 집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 하나가 신발장 안에 소금 단지를 둬도 되냐는 것입니다. 신발장 안에 두셔도 되고 밖에 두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신발장 밖에 두는 편인데 밖에 두는 것이 신경 쓰인다면 신발장 안에 뚜껑을 닫아 보관하시면 됩니다. 우리 조상님들이 마치 땅속에 소금 단지를 묻듯이 현관 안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 두셔도 됩니다. 현관은 집안의 기운이 자주 오가는 곳이기 때문에 현관 안에 소금 단지를 두어 좋은 기운이 잘 흐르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용띠분들은 태생적으로 겁살, 육해살, 화개살을 가장 조심하셔야 합니다. 겁살은 도난이나 손실을 의미합니다. 겁살은 강력한 외부의 힘으로 자신의 것을 빼앗기는 것으로 십이신살 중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살로 여겨지고 대살로 불리기도 합니다. 용띠분들은 자신의 노력을 통해 성취한 성과와 재물을 매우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겁살의 영향을 받아 재물이나 성과가 도난당하거나 손실되면 큰 충격을 받습니다. 이는 용띠분들의 자신감과 추진력에 큰 타격을 주며 불안감과 좌절감을 느끼게 합니다. 도난이나 손실로 인한 불안은 용띠분들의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의 겁살 방위는 남동쪽입니다. 이곳에 소금단지를 둔다면 용띠분들에게 겁살의 액운을 막아줄 것입니다. 다음은 육해살입니다. 육해살은 근심이나 사고, 가난이나 질병, 이별 등의 액살을 뜻합니다. 이는 나를 비롯한 부모, 형제, 자매, 처자식 등에게 크고 작은 병이나 어려움이 생겨 오랫동안 고생을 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육해살은 인덕이 없어 대인관계에서 문제나 어려움이 계속 생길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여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지만 육해살의 영향을 받으면 여러 가지 장애물과 어려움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는 용띠분들의 추진력을 방해하고 계획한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게 만듭니다. 지속적인 어려움과 방해는 용띠분들에게 큰 스트레스와 좌절감을 유발하며 결국에는 목표 달성에 대한 의욕을 상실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육해살이 있다고 하여 무조건적으로 불행한 일만 생기는 것은 아니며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의 육해살 방위는 동쪽입니다. 집안의 동쪽에 소금단지를 둔다면 용띠분들에게 육해살의 액운을 막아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화개살입니다. 화개살은 고독과 은둔을 의미합니다. 이는 화려한 것을 덮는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모든 부귀영화를 덮는 액운으로 하는 일에 장애가 많이 생기고 그만두게 되며 돈도 명예도 인간관계도 모두 덮는다는 의미입니다. 용띠분들은 사교적이고 활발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화개살의 영향을 받을 때 고립감과 외로움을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 활동이 줄어들고 사람들과의 교류가 감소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또한 화개의 영향으로 인해 일상생활에서 많은 장애와 방해를 겪게 되어 삶의 질이 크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화개살이 좋게 작용하는 경우에는 정신과 생각이 맑고 총명하며 명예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은 화개살 방위는 동남쪽입니다. 집안의 동남쪽에 소금단지를 둔다면 용띠분들에게 화개살의 액운을 막아줄 것입니다. 용띠분들은 자신감이 넘치고 강한 추진력을 가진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겁살, 육해살, 화개살은 이러한 용띠분들의 특성과 부정적으로 상호작용하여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이 가진 장점들이 오히려 약점이 되어 도난이나 손실, 다양한 어려움과 방해, 고독과 은둔을 겪게 만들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신살을 막기 위해 소금단지를 해당 방위에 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금단지뿐만 아니라 용띠분들이 집에서 키우면 로또 당첨운을 아주 높여주는 식물들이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용띠분들의 로또 당첨 확률을 확 올려줄 집에서 키우면 좋을 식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영상을 바로 확인해보세요.